Welcome back, my lovely friends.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전기차 시장을 완전히 뒤집어 놓을 현대차의 초혁신 미래형 이브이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사람들이 진짜로 묻기 시작했죠. 충전을 왜 해요? 즉, 더 이상 충전이 필요 없는 새로운 개념의 전기차입니다. 이 모델은 주행 중 스스로 에너지를 만들어내는 완전히 새로운 기술을 기반으로 하고 있어서 전 세계 자동차 시장이 놀라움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차량의 외관, 실내, 성능, 그리고 예상 가격까지 모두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보면 이 차는 한눈에 봐도 일반 전기차와는 차원이 다릅니다. 전면부에는 하나의 라인처럼 연결된 레이저 엘이디 헤드라이트가 자리 잡고 있으며 미래형 콘셉트의 강렬한 존재감을 즉시 보여줍니다. 그릴은 막혀있는 형태지만 내부에는 파란 빛의 에너지 링이 빛나고 있어 차량의 셀프 충전 시스템을 시각적으로 표현합니다. 시동을 걸면 이 링들이 부드럽게 빛나면서 마치 영화 속 미래차를 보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전체적인 바디라인은 공기 저항을 최소화하도록 세밀하게 설계되어 고속주행에서도 안정성과 효율성을 극대화합니다. 측면 디자인으로 넘어가 보면 더욱 놀라운 요소들이 많습니다. 루프는 공중에 떠 있는 듯한 floating 디자인이며 창문 라인은 매끄럽게 바디와 이어져서 전체적으로 매우 프리미엄한 느낌을 줍니다. 도어 핸들은 평상시에는 바디 안에 숨겨져 있고 접근하면 자동으로 튀어나오는 방식입니다. 특히 하단부에 흐르는 파란 에너지 라인이 주행 중 은은하게 빛나며 차량의 에너지 순환 시스템이 활성화되어 있음을 나타내는데 이 작은 디테일만으로도 차량의 미래지향적 감성이 극대화됩니다. 휠은 공기 흐름을 최적화한 이십일 인치 aero blade 디자인으로 성능과 스타일 모두 잡은 형태입니다. 후면부는 단순하지만 매우 강렬합니다. 테일 램프는 현대차의 미래형 아이덴티티를 담은 일자형 엘이디 라인으로 구성되어 있고 밤에는 멀리서도 이 차임을 단번에 알아볼 수 있습니다. 리어 범퍼 아래쪽에는 투명 에너지 채널이 있으며 이곳에 흐르는 파란 빛의 전기 흐름 애니메이션이 차량의 self energy regeneration 시스템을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주행 중 이 부분에서 에너지 웨이브가 움직이듯 표현되어 시각적인 만족감을 극대화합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현대차가 상상을 현실로 옮겨놓았다고 표현해도 과장이 아닙니다. 대시보드는 완전한 글래스 패널로 제작되었고 중앙에는 떠있는 듯한 쓰리디 오엘이디 디스플레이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계기판은 홀로그램 방식으로 구현되어 주행 정보, 내비게이션, 배터리 상태 등이 공중에 떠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스티어링 휠은 미니멀한 직사각형 디자인이며 터치식 조작 버튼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시트는 최고급 나파 가죽으로 제작되었고 통풍, 열선, 마사지 기능까지 모두 탑재되어 장거리 주행에서도 극도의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Ambient light는 운전자의 감정과 차량 모드를 기반으로 자동 조정되며 편안한 주행에서는 부드러운 블루, 스포티 모드에서는 강렬한 네온톤으로 전환됩니다. 센터 콘솔에는 파란 에너지 코어가 자리하고 있는데 현대차에서는 이를 Infinite Drive Module이라고 부릅니다. 이 모듈이 차량의 새로운 자가 충전 기술의 핵심으로 열 에너지, 차량 운동 에너지, 태양광 nanoskin 등 다양한 방식으로 에너지를 생성하고 순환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뒷좌석은 완전한 프리미엄 라운지 스타일입니다. 리클라이너 기능이 적용된 넓은 시트, 대형 터치 디스플레이, 파노라마 glass roof까지 갖추고 있어 비즈니스 클래스에 앉아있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또한 실내 소음을 완전히 차단해주는 noise canceling cabin 기술까지 탑재되어 있어 정숙함 자체가 차원의 다른 수준입니다. 이제 성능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차량은 단일 모터 후륜 구동 모델과 듀얼 모터 사륜 구동 모델로 출시될 예정입니다. 에이더블유디 모델은 최대 사백팔십 마력까지 우출력이 올라가며 영부터 백 킬로미터 per hour 가속은 단 삼 점 팔 초면 충분합니다. 무엇보다 가장 혁신적인 부분은 배터리 기술입니다. 현대차는 새로운 Self-Sustaining Power Loop 시스템을 적용했는데 이 기술은 회생제동, 열 에너지 변환, 주행 중 휠 회전 에너지, 태양광 나노 표면 등 몇 가지 요소를 결합해 스스로 전력을 생성합니다. 이 기술 덕분에 도심 주행에서는 사실상 완전한 무충전 주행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고속 주행 때도 효율 손실이 자동으로 회복되며 장거리 운행에서도 기존 전기차와 전혀 다른 차원의 지속성을 제공합니다. 서스펜션은 smart adaptive 방식으로 노면을 스캔하여 자동으로 부드럽거나 단단하게 조절합니다. 핸들링은 매우 정밀하며 고속에서도 안정감이 탁월합니다. 마지막으로 예상 가격입니다. 해외 기준으로 약 사만 팔천 달러에서 오만 오천 달러 사이가 될 것으로 보고 있으며 한국 출시 시 옵션에 따라 약 육천만 원 후반에서 팔천만 원 초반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기술력과 미래형 디자인 그리고 충전이 필요 없는 혁신성을 생각하면 이 가격대는 상당히 경쟁력 있다는 평가가 나옵니다.